소 모는 막대기 하나면 충분합니다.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삼갈은 돌라, 야일, 입산, 엘론, 압돈과 더불어 6인의 소 사사로 불립니다. 그의 공적은 남부 팔레스타인에 있는 블레셋 사람들을 대항한 것으로 지엽적인 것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아마도 북쪽 지역에서 드보라와 바락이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을 벌이고 있을 때와 거의 같은 시기에 살았을 것입니다. 삼갈은 블레셋 사람들의 압제와 노예 생활에서 자기가 사는 지역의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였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이나 수리아에서는 밭을 갈 때 길이 약 2.5m 정도 되는 둥글고 두꺼운 막대기를 사용하였습니다. 그 막대기의 한쪽 끝은 뾰족해서 소를 몰 때 찌를 수 있도록 되어 있었으며 다른 쪽 끝에는 조그만 삽이 달려 있어서 밭을 손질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갈이 이처럼 무기라고 하기에는 너무도 빈약한 막대기를 가지고 600명의 블레셋인들을 물리쳤다는 것은 배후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큰 능력을 증거해 줍니다. 보잘것없는 무기였으나 하나님의 축복으로 소 모는 막대기는 하나님의 축복이 없는 골리앗의 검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하나님은 능력이 진정으로 당신께로부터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 그런 하찮은 수단을 통해 일하고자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소 모는 막대기인가요? 아니면 골리앗의 검인가요? 어쩌면 지엽적인 곳에서 드러나지 않는 책임을 다하고 있는 작은 사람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을 더 드러낼 수 있으며 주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같은 사람도 주님을 위해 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약한 데서 온전하게 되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비교하지 않고 기죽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